화생방 교육은 매년 반복되는 고된 훈련 중 하나. 하지만 그 부대에선 화생방관 이 호실만은 사용하지 않았다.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없었고 조교들은 그저 이렇게 말했지. 이 호실은 공기순환이 잘 안 돼. 그냥 사용 금지 구역이야. 어느 날 한 조교가 실수로 훈련병들을 이 호실로 넣고 실제 가스 투입 훈련을 시켰지. 그 방 안에 들어간 열두 명의 훈련병 중 열한 명만 나왔어. 그리고 살아남은 훈련병들은 모두 이상한 말을 했지. 안에 누가 있었어요. 우리랑 같이 방독면 쓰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사람은 숨을 안 쉬더라고요. 그냥 우리 얼굴만 뚫어지게 봤어요. 나중에 씨씨티비 확인 결과 가스 투입 전 이 호실 안에는 이미 누군가 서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됐고 그 영상은 바로 삭제되었어. 이 호실은 다시 봉쇄되었고 그 안에 남았던 훈련병의 유품은 습기 먹은 방독면 한 개뿐. 마네킹처럼 굳어있던 그 방독면 안에는 피눈물이 고여 있었다고 교육장 정비병이 나중에 증언했지.